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기대거나 자리에 누워서 하셔도 됩니다. 가볍게 몸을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밤새 굳어있던 어깨와 목을 풀어줍니다. 자유롭게 몸을 풀어주세요. 너무 강한 자극은 주지 않고 내 몸이 서서히 아침임을 알게 해주세요. 몸이 놀라지 않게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몸을 풀어줍니다. 먼저 목을 좌우로 움직이며 풀어줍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동작을 하고 내쉬고 숨을 들여 마시고 동작을 하고 내쉬고 이제 어깨도 위아래로 움직여 줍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동작을 하고 내쉬고 숨을 들여 마시고 동작을 하고 내쉬고 무릎과 다리도 천천히 풀어줍니다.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점점 호흡이 가벼워집니다. 천천히 양손을 포개 가슴에 얹어주세요. 나의 심장 박동 소리를 느껴봅니다. 그리고 나의 심장에 나지막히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도 나로 존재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온전히 나로 존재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당신과 연결됨을 느낍니다. 눈을 감고 나의 심장 박동을 느껴보세요. 따뜻한 손의 온기가 심장을 깨웁니다. 이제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제 등을 벽에서 띄우고 바르게 앉으세요. 척추 하나하나가 바르게 세워집니다. 중력을 느끼고 지구의 중심과 연결되는 오백이십팔 헤르츠 아침 명상을 시작합니다. 생명 그 자체인 신을 느끼고 내가 신임을 자각하는 오백이십팔 헤르츠. 오백이십팔 헤르츠에 온전히 귀를 기울이세요. 신의 주파수이며 삶의 변화와 기적을 가져오는 오백이십팔 헤르츠.
지구 고유의 주파수이며 모든 생명을 살아있게 하는 주파수입니다. 오백이십팔 헤르츠에 온전히 연결되세요. 온전한 나로 존재하는 힘을 줍니다. 몸을 관통하는 생명의 통로를 만들어 주세요. 내 몸에는 근원의 생명이 드나드는 통로가 존재합니다. 머리 백회에서 회음까지 일직선으로 생명의 통로가 열립니다. 몸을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며 중심 자리를 찾습니다. 오직 몸을 관통하는 통로에만 의식을 집중하세요. 생각이 일어나는 그 순간 의식을 이동하여 몸 내부에 머무릅니다. 감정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도 의식을 이동하여 몸 내부에 머무릅니다. 생명의 통로가 지구의 중심과 연결됨을 느낍니다. 중심에 의식이 머무르고 지구 중심과 연결됩니다. 몸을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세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근육이 풀어집니다. 오늘도 온전한 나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오늘도 온전한 삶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인간은 지구에서 태어나 지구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지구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지구의 리듬을 느껴보세요.
지구 에너지와 연결이 끊어지면 삶의 방향을 잃고 자신이 누구인지 잊게 됩니다. 빛으로 이루어진 중심의 밝은 에너지가 내 몸을 관통합니다. 밝은 빛의 에너지가 나를 채웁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뜹니다.